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형우티비의 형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형우님과 해볼 컨텐츠는요, 바로 바로 익룡 탈출맵이라는 컨텐츠인데요. 한번 형우님과 함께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어, 자, 일단은 안녕하세요. 주사위블럭입니다. 아, 제작자 이름이 주사위블럭이군요. 이번에 만든 것은 익룡 탈출맵입니다. 즐, 즐겁게 플레이하세요. 스토리는 없어요. 만나면 서로 공격해도 됩니다. 치트, 버그, 스크립트 쓰면 미워할 거임. 음. 어, 어, 죄송합니다. 자, 우리는 때리, 때릴까요? 아니면 때리지 말까요?
때리지 마요, 그냥.
알겠습니다.
갈라지면 된대요.
어, 저는, 저는 오른손 좋아해요. 아, 저로 가요? 아, 제가, 제가 왼쪽으로 가죠. 바로 시작하, 어, 뭐야. 아, 뜨거워. 뜨거, 뜨거, 아, 뜨거.
탈출맵이야, 이게?
음, 몰라.
어렵구만.
아! 침대가 없어지거나 파괴되었대.
오,
그게 뭔 뜻이지?
침대가?
네가 침대 없었어?
음, 아니.
너 어디, 한 번도 안 죽었니?
이거는
어, 안녕. 어.
비디오를 그거 해야 될 것 같아.
왜? 그냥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응?
그냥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그렇다면 나도. 마인크래프트. 어. 아, 뜨거, 아, 뜨거. 음, 내 몸이 너무 뚠뚠이구만. 으짜, 으짜, 으짜. 으따, 으짜. 한 걸음, 뭐야? 이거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길이 있어.
길이 있다고?
아니네, 그냥 뛰어넘으면 돼. 응.
아, 그래?
응.
아, 이거 한 칸. 아, 잠깐만, 그럼 이거 안 해도 되잖아.
그,
아, 정말. 아야, 아야.
이거 경쟁이야?
어. 자, 빨리 가자. 어, 아, 점프 맥이구만.
아,
아, 오. 어, 아니요. 아, 아, 왜 때려?
똑같은 데에서 죽었네? 응. 실수.
아, 또 다시 여기로 가야 되구만. 이렇게 점프, 보자. 아주 쉽게.
어, 그럼 다시 차겠지? 으차. 차. 차. 오케이. 아, 대망의 dropper. 제가 좀 요즘에 dropper를 많이 해서. 아, 그치. 어, 뭐야.
벌써 그만큼이 나갔어?
부와. 아, 왜? 영화면 십사였대. 그럼 난 이만 안녕. 뭐야?
이게 스폰 포인트가 없어가지고 계속 멀리 가서 죽어버려요.
어, 뭐야? 아!
그니까 그게
야, 이게 뭔 상황이죠, 여러분? 진짜 대박. 야, 나 진짜 많이 갔는데?
그니까 이거 제작자님이 스폰 포인트를 안 넣어주셨네. 그래도 뭐 재밌긴 재밌네.
잠깐만, 그럼 내가 평화로움에서 피 빨리 차게 할게.
평화로움 아니었어?
아니야, 평화로움 아니야. 쉬움이었거든.
어? 잠시만.
왜?
나 여기 떨어져서 살았는데?
어, 어쩔 수 없이 죽어야 되는 운명이야. 아니면 잘해서 살아보던가?
안 돼. 오예.
야, 혹시 너 사기, 그 사기를 친 거냐? 와, 진짜 솔직히, 어.
어?
야, 서로 안 때리겠잖아. 너 숨어있는 거 다 봤다?
어?
아니야?
나 그냥 길 있어서 가봤는데 거기 없어.
나도 처음에 가봤더니. 아, 나 진짜 잘했는데. 어. 오, 잘하네? 어? 어, 꼼수 쓰, 꼼수 쓰다가. 어, 어떡하지? 여러분, 이제 제가 꼼수를 쓰지 않겠다고 맹세하겠습니다. 어우!
부숴먹는 돌진같은
야, 너 솔직히 너.
라이터 캐는 건가?
진짜. 어, 뭐야?
아마 위닉인데.
어, 피 다 차고 가야겠다. 너 끝까지 갔어?
벌써 끝까지 갔다고?
예.
누가 다 캔 거야?
예, 어?
부수고 만들고 돌진 다음은 라이터.
몰라, 그냥 보면 돼. 음, 승리의, 음,
아마님이 이긴 듯?
그거야.
아, 뜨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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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겼어, 니가?
예, 응.
아!
여기 뒤에 엄청난 폭탄이 숨겨져 있어.
뭐야?
엔드. 아, 이게 그거네.
아예 터트려가지고 엔드를 보이게 하는 거네.
어, 그러니까.
다시 라이터 구하러 가자.
라이터를 구해야 돼?
구해 저걸 터트릴 거 아니야?
어.
형님이 떨어져. 응? 어쩔 수 없구만. 뭐 엔드는 봤으니까. 자, 이제 끝냅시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졌네요. 당연히 제가 이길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스폰 포인트가 없어가지고 죽으면 바로 안 돼. 아, 죽지만 않았어도 이겼을 텐데. 여러분 이렇게 끝났고요. 그래서 라이터를 찾아야 되는데 저희 어차피 빠져버려가지고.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맵으로 찾아뵙죠. 그럼 안녕.